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의 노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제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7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오늘 함께 나눌 레위기 16장 11절부터 22절은 16장의 두 번째 파트로 속죄일 제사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본문에서 설명된 속죄일 의식에 대한 개괄적 부분을 자세하게 살펴보는 것이지요. 먼저 11절부터 13절은 대제사장 아론과 그 집안을 위해 드리는 속죄제에 관한 말씀입니다. 속죄일 제사에서 가장 먼저 행해지는 것은 아론과 그의 가족을 위한 속죄제입니다. 어제 살펴보았듯이 아론은 먼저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위하여 속죄제를 위한 수송아지를 잡아야 했습니다. 대제사장인 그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사함을 받아야만 하는 인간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죄인된 인간은 피를 통해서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에 아론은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성소를 지나 지성소까지 들어가 피 뿌리는 의식을 행합니다. 이때 아론은 향을 피워 증거궤, 즉 법궤를 덮고 있는 속죄소를 가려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아론이 죽지 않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25장 22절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속죄소는 하나님의 임재, 보좌를 상징하며 향연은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직접적으로 보지 못하도록 가리는 역할을 합니다. 신약에서는 이 향을 성도들의 기도로 풀이하고 있지요. 이어지는 14절로 19절은 지성소에 속죄제 짐승의 피를 뿌리는 것입니다. 14절에서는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속죄소 동쪽에 피를 뿌리고 속죄소 앞에 7번 뿌립니다. 15절은 14절과 똑같은 절차를 반복하지만 백성을 위해서 하는 것이므로 제물의 피가 다릅니다. 수송아지가 아니라 여호와를 위해 제비 뽑힌 염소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피를 뿌리는 것이지요. 이렇게 지성소와 성소를 정결케 한 후 아론은 회막 밖으로 나와 제사장의 속죄제 피와 백성의 속죄제 피를 가지고 뜰에 있는 번제단을 정화합니다. 결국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회막을 위하여 속죄하며 제단을 위해 속죄하는 것이지요. 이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미처 해결하지 못한 죄가 성소에 계속 쌓여왔고 그들이 부지불식간에 부정한 채로 예배해왔기에 그 결과로 성소가 오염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실까요? 이렇게 번거롭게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바로 당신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배려요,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과 함께 거하시려고 마련하신 그 성소조차도 더럽힐 수밖에 없는 한계와 죄성을 가졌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를 나무라지 않으시고 1년에 한 번 새로워진 성소에서 새로운 삶을 결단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과 함께 출발하도록 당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여 이끌어 가시는 자비롭고 은혜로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레위기를 살펴보면 살펴볼수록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들과 친밀함을 유지하고 싶어 하시는지 그 사랑을 절절하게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와 친밀한 관계를 원하시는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에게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그 피를 뿌려주시고 우리를 지성소, 곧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날마다 때마다 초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의 생명과 우리와의 친밀한 교제를 맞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 독생자 아들을 희생시켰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그 생명의 희생 때문에 우리에게 예배와 기도라는 특권이 주어진 것이지요. 20절로 22절은 어제 함께 나눈 아사셀 염소를 광야로 보내는 의식에 관한 부분입니다. 두 마리의 염소 중 한 마리 염소는 이미 15절에서 속죄의 희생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다른 한 마리의 살아있는 염소에 대제사장은 두 손으로 안수를 합니다. 이 안수의 의미는 21절과 22절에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안수의 의미는 제물에 손을 대므로 제물이 곧 자기 자신이 됨을 아뢰는 것입니다. 이렇게 안수된 아사셀 제물은 온 이스라엘의 불의와 죄를 머리에 이고 삭막하고 황량한 광야로 추방되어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길로 가게 됩니다. 한 번 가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그곳으로 말입니다. 이 의식을 통해 하나님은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이스라엘의 모든 죄과가 멀리 옮겨지고 그 죄가 완전히 소멸되었음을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결국 첫 번째 염소의 피를 통해 죄사함의 방법을, 두 번째 아사셀 염소를 광야에 내어보냄으로써 죄사함의 효과를 가르쳐 주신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짐승의 피로 지성소와 성소 그리고 제단의 모든 부정을 닦아낸 후 아사셀 염소에게 백성들의 모든 죄를 지우고 광야로 내보내고 나면 이스라엘 백성의 전체 속죄도 완성됩니다. 오늘 우리가 특별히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러한 대속죄일 규례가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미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우리 모두에게는 속죄의 은총이 필요합니다. 대속죄일의 규례를 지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계속하여 거할 수 있었던 것처럼 구원받은 우리도 날마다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과의 막힘없는 친밀한 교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회개했다면 더 이상의 정죄감이나 죄책감을 가지지 않고 예수의 이름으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위나 활동, 봉사나 공로, 연륜이나 경험으로는 주 앞에 설 수 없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아사셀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나의 어떠함 때문에 주저하거나 머뭇거리지 말고 나의 아픔과 연약함, 상황과 형편을 다 아시며 이 모든 것을 덮으시는 우리 주님 보혈 의지하여 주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길 바랍니다.